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2026년형 한화 K9 썬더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기술과 디자인, 퍼포먼스가 하나로 어우러진 새로운 시대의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에는 웅장한 블랙아웃 그릴과 날카롭게 디자인된 레이저 LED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이며 강인한 프론트 범퍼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측면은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자연스럽게 흐르며 대형 알로이 휠과 함께 역동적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후면부는 미래지향적인 LED tail lamp와 통합형 리어 스포일러로 마무리되어 공기 역학적 성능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Powertrain은 한층 더 강력해졌습니다. 4.0리터 twin turbo V8 엔진이 탑재되어 610마력의 강력한 출력과 717Nm의 토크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 만에 도달하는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최적화된 9단 dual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더욱 빠르고 부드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친환경 트렌드에 맞춰 한화는 V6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선보이며 총 출력 520마력, 전기 모드 주행거리 약 70km를 제공합니다. 실내는 완벽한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ambient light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5.6인치 OLED 터치스크린이 위치해 있으며 운전석 앞에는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운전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AI 음성인식 시스템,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24개의 프리미엄 스피커가 차량 내부를 디지털 공간으로 전환시킵니다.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과 마사지, 열선, 통풍 시트까지 갖추고 있어 VIP 승객을 위한 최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도 최신 사양으로 무장했습니다. 고속도로 자율주행이 가능한 레벨 3 플러스 시스템을 비롯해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카메라, 사각지대 모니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기능 등 다양한 첨단 안전 장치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강도 알루미늄 스틸 복합 바디는 차량의 무게를 줄이는 동시에 충돌 안전성을 확보하며 active air suspension과 adaptive damping 시스템은 편안함과 스포티한 주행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2026년형 한화 K9 썬더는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강력한 성능, 세련된 디자인, 최첨단 기술, 그리고 최고의 승차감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당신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해줄 파트너입니다. 이 차량이 보여주는 미래지향적인 방향성과 프리미엄 감성은 자동차 시장에서의 한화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K9 썬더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